역대하 31장 1절부터 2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기야와 마핫과 브나야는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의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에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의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눠주되 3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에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눠주며 또 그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눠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며 각 성읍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이제 1절에 보면 모든 일이 끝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것, 그리고 유월절 절기를 지켰습니다. 이제 유월절 절기를 지켰다는 건 이제 새로운 구원의 삶이 시작되었다는 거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에 포로된, 이전에 종되었던 그 자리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자리를 이제 얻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는 건 그 이후에 이어져야 할 내용들이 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데, 새로운 삶에 대한 참된 변화, 그것들이 이제 이어져야 될 차례인 거죠. 31장에 보면 이제 구원받은 백성들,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구원받은 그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변화된 삶의 모습들이 구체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총 4가지의 내용들로 이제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우상을 척결하는 일들이 일어나죠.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우상을 척결하는 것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었던 장면이었어요. 29장에서도 그렇고 30장에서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또 31장에서도 첫 번째 하는 것은 우상을 제거하는 일. 그러니까 그만큼 그 땅에 뿌리 깊게 우상이 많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함께 모여서 드렸던 성전뿐만 아니라 흩어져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의 우상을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당을 깨끗하게 하는 것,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런 절기, 그런 예배를 드림과 동시에 이제 우리들은 예배를 드리고 나서 흩어지게 될 때 그때에도 그 우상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얼마든지 그 우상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우상들을 제거하고 그 가운데서도 진리로 세워가는 일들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흩어져 유다의 성읍들에 있었던 그 주상들, 그리고 아세라 목상들을 찍어내고 걸러내고 파괴시키는 일들을 먼저 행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유다와 베냐민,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 각각 예배로 예루살렘으로 모였던 그 사람들이 각자의 그 자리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이제 우상을 제거하는, 산당과 제단을 제거하는 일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우면동교회 예배당을 진리 위에 그 터 위에 세워져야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바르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있고, 이제는 흩어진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예배를 드릴 때도 마찬가지로 그 예배 가운데 있었던 우리가 섬겼던 우상들 있을 수 있잖아요. 그 구체적인 그 우상들을 하나하나씩 제거하는 것이 이제 필요했던 거죠. 우리가 바르게 하나님을 예배했다면, 바른 하나님을 예배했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바르게 하나님을 예배할 거고, 바르게 예배한다는 건 우상을 제거하는 일들을 시작했다는 거겠죠. 우리가 살아낸 만큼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수 있고, 우리가 예배한 만큼 우리의 삶을 바르게 살아낼 수 있어요. 삶과 예배는 분리되지 않고 언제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구원받은 그 사람들의 첫 번째 구체적인 행동은 우상을 다시 한번 제거하는 일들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직분자들을 세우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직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질서들을 세우는 일들을 시작해요. 31장은 히스기야의 개혁으로 잘 알려진 장이죠. 개혁을 위해 필요한 것은 사람을 잘 세워야 되겠죠. 그 일을 감당하는 그 사람들을 잘 세우고 그 사람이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 히스기야가 했던 것처럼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반열을 따라 순서대로 그 은사대로 그 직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질서들을 하나하나 세워가기 시작합니다. 그 핵심적인 내용들이 무엇이냐면 성전을 수종하는, 그러니까 예배를 집례하는 그 사람들을 먼저 보살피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율법에 힘쓸 수 있도록, 그래서 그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레위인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은 그 사람이 먹고 마실 그런 예물과 자원들이 필요하잖아요. 땅의 기업으로 받았던 많은 지파들이야 그 땅에서 모여서 난 그 소산들을 먹고 마시면 되겠지만 레위인들은 함께 모여 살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지파들 각각에 들어가서 그 레위인들의 역할을 해야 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그 담당 지파들이 하고 있었던, 레위인들이 섬겼던 그 지파 안에 있었던 속한 백성들은 그 안에 속한 레위인들을 위해서 그 사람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음식을 나누어주고 책임져야 하는 그런 의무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각 지파를 섬기는 레위인들을 섬겨라. 그들이 생계의 책임을 그들이 감당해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전까지는 성전문이 닫혀서 바르게 예배를 드릴 수 없었고, 그래서 백성들이 성전에 나와서 예물을 드릴 수 없었으니까 제사장들이 먹고 살 수 있는 일들이 없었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성전을 수종들었던 제사장들의 수는 부족했었을 것이고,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것처럼 계속해서 성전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제사장들의 수가 부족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죠. 그 원인은 그 사람들이 부정했던 이유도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그들의 수 자체가 부족했어요.
성전에 수종들 수 있는 그 사람이 부족하지 않도록, 그들의 율법을 책임질 수 있도록 너희들이 힘써 그들을 섬겨 그들의 율법을 잘 책임질 수 있는 일을 책임을 잘 감당하도록 해라. 이렇게 히스기야가 명령을 하죠. 그 명령에 따라 4절에 보면 음식을 주어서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에 힘쓰도록 하는 일을 감당하기 시작합니다. 바른 예배, 바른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도우라는 것이죠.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자기의 맡은 바 일을 최선을 다해야 섬겨야 되고요. 그리고 그 일을 돕는 백성들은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일로 섬겨줘야 되겠죠. 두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 돼요. 한쪽만 잘해서도 안 되고 양쪽 다 자기에게 맡겨주신 직임을 따라 그 순서대로 주께서 주시는 은사를 따라 그렇게 질서를 세워가는 것이죠. 청교도 시절에 실제로 스코틀랜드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당시에 청교도 시절에서는 굉장히 그 말씀의 개혁의 그 운동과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그때였거든요. 그런데 한 교회에서 이제 목사님이 은퇴를 하시고 나서 다음 목사님을 청빙해야 되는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 목사님을 청빙을 해서 이제 그 교회를 담당하게 하셨는데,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그 목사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성경과 별로 상관없는 이상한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 주, 두 주, 세 주 이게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성도들이 이제 의구심을 품기 시작을 했어요. 알고 보니까 그 목사님이 아직 회심하지 않았던 거예요. 목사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러니까 말씀을 전할 때 당연히 이상한 말을 전했겠죠. 그러면 성도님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리 한국교회에 어떤 목사를 청빙했어요. 그런데 그 목사가 회심도 하지 않은 불신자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부분의 교회는 아마도 공동의회를 이렇게 열어서 이 교회의 목사를 다시 한번 다른 분으로 청빙하자, 이런 결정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책을 읽으면서 20대 때 읽었었거든요. 근데 그 청교도 당시에 스코틀랜드에 있었던 그 교회 성도님들이 했던 건 뭐냐면, 그때부터 밤새 그렇게 철야 기도하고 금식 기도하면서 힘써 모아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기도의 제목은 단 하나, 우리 목사님을 회심시켜 주십시오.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참 아이러니하죠. 아니, 어떻게 목사가 회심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근데 성도들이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 종을 회심시켜 주십시오. 주께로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몇 달 계속해서 기도하다 보니까 진짜로 이 목사님이 회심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 만난 거죠, 목사인데. 그리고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목숨을 걸고 말씀을 연구하기 시작하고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이제 말씀의 양질의 말씀을 막 전하기 시작해요.
성도님들이 그때부터 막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고 그 예배 가운데 감격이 있으니까 목사나 회중들 모두가 함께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풍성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두 가지가 다 필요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수종 맡은 자들은 열심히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기를 힘쓰고, 그리고 그를 위해서 돕는 백성들, 그들은 열심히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면서 그 사람이 율법에 힘쓸 수 있도록, 그 예배를 바르게 수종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서로를 섬겨가는 일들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명령한 거예요. 백성들에게 세 번째로 예물을 모으기 시작하라라고 했을 때 이제 백성들이 자기에게 주신 그 예물들을 모으기 시작해요. 그들이 했던 것은 뭐냐면 소산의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죠. 소산의 첫 열매는 가장 귀한 거잖아요. 가장 귀한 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나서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죠. 십일조는 내 주권, 이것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표현의 결과로 드리는 것이 십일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자원을 대표해서 내가 10의 1조의 물질로 드리는 거죠. 그게 물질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고 헌심으로, 헌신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삶의 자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나의 삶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으니 그것의 일부를 떼어서 주님 앞에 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풍성하게 이제 첫 열매와 십일조의 열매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첫 열매와 십일조를 드리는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내용이 있어요. 잠언 3장 9절에 보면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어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던 것은 무엇이냐면 돌아오라는 거였잖아요. 돌아오라. 그런데 그 돌아오라의 동사의 뜻이 무엇이냐면 너 자신을 바쳐라, 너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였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내용, 너희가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도 돌아오겠다고 말씀하신 그 내용, 그게 무엇이었어요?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죠. 그 약속의 말씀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어요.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 그리스도. 첫 열매가 있다는 것은 두 번째 열매가 있다는 거고 세 번째 열매가 있다는 거죠. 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열매가 바로 우리들이고 이제 부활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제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렸는데 셋째 달부터 일곱째 달까지 무려 5개월 동안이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기 시작했더니 그것이 넘치게 되었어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충분히 생활하고도 남을 넘치는 그런 예물들이 있어서 함께 의논하고 이것을 어떻게 할까 했더니 히스기야가 이제 그것들을 어떻게 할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이제 고민하기 시작하죠.
어떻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넘치도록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 10절에 나와 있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나의 것으로 생각되지 않았던 거죠. 내 물질이나 내 시간이나 내가 몸을 드릴 때 내가 아까워하는 이유가 뭘까요? 억지로 그렇게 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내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노력해서 내가 얻은 것이니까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방식을 따라 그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의 결과였기 때문에 내가 가진 물질이나 내가 가진 재능이나 지혜나 시간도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넘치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렸죠. 이게 세 번째예요. 그리고 이제 모인 물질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 네 번째는 그 물질을 나누었어요. 너무 많으니까 이제 히스기야가 성전에 한 방을 떼서 그 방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었던 예물들, 십일조들, 거룩한 물건들을 구별해서 놓기 시작하고 그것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기 시작해요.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정해진 물질을 어떻게 관리하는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중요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히스기야가 했던 게 뭐냐면 책임자와 부책임자를 먼저 세웁니다. 어떻게 관리할까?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10명의 동료들을 세워서 그것들을 어떻게 사용할까를 이제 고민하다가 정해진 원칙에 따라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지기 시작해요. 그게 14절부터 19절까지의 내용이에요. 14절부터 19절까지 무려 8번에 걸쳐서 나누어주다, 나누어주다, 나누어주다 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이 등장하죠. 직임을 감당하고 있는 형제들, 그리고 어린 자녀들, 아내들, 어린 아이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들, 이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예물들을 계속해서 나누어주는 일들을 하게 되죠. 필요한 곳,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도 이렇게 주신 물질들을 이렇게 나눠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어디에 사용해야 될까? 예배를 위해서, 예배를 섬기는 일에 필요한 물질들을 보내고, 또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 복음을 위해서 섬겨가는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웃을 향해서 그 물질이 흘러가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넘치는 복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고, 그 예물을 투명하게 잘 관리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그 물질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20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이같이 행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앞에 있는 내용들을 다 그렇게 행했다는 것, 우상을 척결하는 것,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자들, 그 사람들을 은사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질서들을 세워가는 것, 그리고 예물을 모으고 예물을 바르게 나누었던 것, 이 모든 것들을 히스기야가 했다라고 하는데, 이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냐면 히스기야가 했던 이 네 가지의 행동에 대해서 참 선하고 정의롭고 진실되다, 이렇게 평가를 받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신 삶에 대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정의롭고 진실되게 행했다. 그 결과 히스기야가 형통하게 되었다. 이런 표현이 나타나고 있어요. 형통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질 수 있는데 악인에게도 형통이 주어지기도 하고요, 의인들에게도 형통이 주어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형통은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죠. 그런데 성경이 말할 때 악인의 형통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잠언 21장 7절에 보면 악인의 형통은 죄다, 이렇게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어요. 악인의 형통이 있는데 그 악인의 형통은 죄다. 그런데 의인의 형통은 무엇이냐면 여호수아 1장 7절에 보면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그러니까 악인의 형통이 있고 의인의 형통이 있다고 성경은 얘기해요. 그 차이는 뭐냐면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의 여부예요. 히스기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정의롭고 진실한 것인가, 그것들을 묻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것들을 하기 시작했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의 결과를 얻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었는가? 마음의 진실한 변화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순히 행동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어요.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경험하고 마음의 진실한 변화를 통해서 삶의 구체적인 자리에서 그것들을 하나하나 나타내기 시작했죠. 이것이 개혁이에요. 개혁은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말로 떠드는 게 아니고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자리에서 그것들을 행하는 거죠. 어떻게 하냐면 성전, 그것을 깨끗하게 하고 바르게 예배를 드렸다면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주변에 있는 우상들을 하나하나 제거하기 시작해요. 내가 삼는 우상들, 삶의 자리에서 있었던 우상들, 이것들을 하나하나 제거하기 시작하고 삶의 질서들을 세워서 나에게 맡겨주신 직임, 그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힘을 다해 수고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이웃을 위해서 내가 받은 자원들을 흘려보내서 바르게 사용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삶의 자리에서 이 일들을 해나가기 시작하죠. 이것이 구체적으로 나타난 오늘의 말씀이에요. 우리 우면동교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교회를 진리의 터 위에 바르게 세워야 되겠죠. 바른 말씀의 선포가 있어야 되고 그 바른 말씀을 따라서 바르게 개혁하는 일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를 위해 필요한 것이 바른 목회자들의 말씀, 선포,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자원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성도들의 헌신, 이것들이 함께 어우러질 때, 그리고 구체적인 삶의 자리에서 그 일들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교회, 하나님 보시기에 정의로운 교회, 하나님 보시기에 진실한 교회로 그렇게 세워져 갈 수 있겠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모습으로 악인의 형통이 아니고 의인의 형통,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한 길로 걸어가는, 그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정의롭고 그것이 진실한 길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개혁을 위해서 말씀 위에 바른 그런 삶의 토대들이 세워져 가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교회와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